씨를 체크를 해가지고 봐줘야 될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김진 씨 같은 경우에는 이 복부 비만이 있으면서 이렇게 살이 틈살 있고 홍조 색깔 이렇게 변해 있는 대사성 장애가 혹시 의심이 되고, 김세은 씨 같은 경우에는 수분 섭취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당뇨나 다른 대사성 질환이 없는지도 좀 같이 봐줘야 될 것 같고요.
김진 씨 같은 경우에는 아이 셋을 키우고 있는 엄마이다 보니까 본인을 위해서 쓸 수 있는 시간은 거의 없다고 보여지고요. 제대로 된 다이어트를 해보지는 못하신 것 같아요. 누군가의 도움으로. 그래서 저희가 도움을 드린다면 좀 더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저는 세은 씨가 요요 현상을 지금 20년 동안 <laughs> 하신 분이라 수술하고 나서 열심히 다이어트를 해서 예뻐졌는데 다시 쪘어요. 그리고 또 다시 뺐어요. 그러면 이 살들이 다 처져가지고 그 노력이 다 물거품이 되는, 도와주면 과연 좋아질까? 제가 보기에는 많은 분들이 저랑 지금 동감을 하실 것 같아요.
근데 저는 뭐 비만이 질병이라는 걸 다 좀 동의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 넌 왜 못해? 너 그렇게 하면 되잖아. 왜 못해? 이렇게 비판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사실은 그 사람만의 책임은 아니거든요. 여러 가지 복합적인 원인들에 의해서 생기는 거고, 저희가 항상 옆에서 도와줄 수 있는 어떤 측면에서 바라봐야 된다. 그래서 그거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
김진 씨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일단 남편이나 아이들이라는 지지구조가 있어 보이지만 지지구조로서 작동을 하지를 전혀 못하고 있고 오히려 더 짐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, 그래서 김진 씨 경우에는 다이어트에 대한 도움도 반드시 필요하지만 정신과적인 접근, 그다음에 평가, 검사, 도움도 반드시 필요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.
닥터스 여러분들 최종 결정하셨습니까? 최종 결정하셨습니까?
네, 최종 결정했습니다.